깨달음을 얻은 자 람타의 이야기인데요. 의식적으로 깨어나면 앎이 일어나는 순간이 있다. 나는 그러한 순간을 경험하였다. 당신 또한 그러한 순간들을 경험하게 될 것이다. 그 순간 우리는 홀연히 무지에서 벗어나 자유로워질 것이다. 그것을 앎이라고 한다. 당신의 집중된 생각이 삶에 영향을 준다는 것을 아는 순간, 그것을 진정으로 아는 바로 그 순간부터 당신은 자신의 생각을 조절하고 통제하기 시작할 것이다. 생각이 멋대로 일어난다면 그것은 당신을 망칠 것이기 때문이다. 영이 깨어난다면 당신은 해방될 것이다. 기쁨은 육체적인 것이 아니다. 기쁨은 육체의 주인이지 그것의 노예가 아니다. 당신의 삶에 있는 모든 것들과 모든 사람들을 당신이 창조했다면 지금까지 당신 자신에게 했던 모든 것들 또한 당신 스스로 창조한 것이다. 성공과 실패 또한 당신에 의해 일어난 것이며 그것들을 성공 혹은 실패라고 결정했던 이도 바로 당신이다. 당신의 행복과 불행을 책임지는 사람이 당신이라면 그렇게 느끼도록 선택한 자도 바로 당신 자신이다. 이것은 이렇게 간단한 이치이며 항상 그래왔다. 당신의 마음이 이것을 바꾸거나 촉진할 수 있다는 것을 아는 그 순간, 당신이 이것을 아는 그 순간 당신의 인생은 변한다. 어떻게 변할까? 당신의 마음은 다음과 같이 말할 것이다. 내가 무엇을 생각하건 나는 그것을 창조할 수 있는 힘이 내 안에 있다는 것을 알고 있어. 내 현실은 순식간에 사라지는 생각과 같아. 마음을 가라앉히고 조용히 앉아 삶에서 원하는 것이 무엇인가에 대해 자신에게 질문한다면 어떨까? 내가 전혀 알지 못했던 것은 무엇일까? 내가 전혀 경험해보지 않았던 것은 무엇일까? 나는 어떠한가? 내 두뇌의 10분의 1도 사용하지 않았다면 나머지의 두뇌를 최대한 사용하기 위해 어떻게 해야 할까? 만약 나머지 두뇌를 다 사용할 수 있다면 나는 얼마나 많은 가능성을 가지고 있는 것일까? 잠시 생각해보라. 누군가가 장미에게 장미가 되라고 말했고, 누군가가 장미에게 어떤 향기를 가지라고 말했으며, 또 다른 누군가는 머릿속에서 장미를 붉은 벨벳으로 묘사하였다. 누군가가 그 일을 했던 것이다. 장미는 저절로 피어난 것이 아니다. 그것은 장미가 되도록 창조되었던 것이다. 이뿐만 아니라 나무와 새, 물, 그리고 모든 자연이 그러한 방법으로 창조되었다. 누군가가 그것들의 진화에 대해 집중했었다. 그 자들이 누구일까? 바로 당신이다. 당신이 그것을 기대했던 것이다.
당신의 생각이 당신 주위에 있는 모든 생명에게 영향을 미친다고 말한다면, 그리고 잠시 멈추어 그것에 대해 숙고한다면 당신의 생각으로 인하여 삶이 어떻게 고정되는지 알 수 있을 것이다. 도시로 가기 위해 차를 몰면서 도시가 나올 것이라는 예상을 하면 곧 도시가 나타난다. 거지를 볼 것이라고 예상하면 거지는 반드시 그곳에 있을 것이다. 가는 도중에 고장난 차가 도로에 있을 것이라고 예상하면 당신은 반드시 고장난 차를 보게 될 것이다. 그것이 사실이고 당신에게 그러한 힘이 있다는 것을 안다면 매일 마음으로 물질적 현실을 거부하고 그것을 덮어 씌워야만 했던 존재나 존재들에게 입문이 어떠했을지를 상상해보라. 그들의 마음은 아주 강력하여 그곳에 없던 것을 만들 수 있었다. 당신의 현실이 당신보다 더 강하다고 생각하는가? 그렇지 않다. 당신이 더 강하다. 그러나 당신의 에너지는 어디에 있는가? 당신의 에너지는 삶에서 당신이 받아들인 평범한 것들에 있다. 당신은 질병을 받아들이고 걱정거리들을 받아들이고 자신의 한계를 받아들인다. 그리고 당신은 그것들을 받아들이기 때문에 그것들을 동결시킨 후 그 에너지를 하나의 관계에 가두어 버린다. 이러한 것이 당신이 일상적으로 하는 일이다. 당신은 신이다. 그럼에도 당신은 그런 일을 하고 있다. 그러나 매일 아침에 일어나 당신이 처한 현실을 거부하고 평범했던 일들을 놀랄만한 일들로 바꾼다고 상상해보라. 그 다음날 일어나면 몇 가지는 변하겠지만 모든 것이 다 변한 것은 아닐 것이다. 그렇다고 이전으로 돌아가 지루한 현실을 받아들일 것인가? 아니면 어떤 형체든 어떤 상황의 에너지장이든 받아들여 순식간에 변화시킬 수 있는 강력한 마음을 창조할 것인가? 그러기 위해선 무엇이 필요할까? 그것은 눈에 보이는 것에 대해 집중하는 것이 아니라 당신이 보기를 원하는 것에 대해 끊임없이 집중하는 것이다. 당신이 지금까지 되었던 모든 것들은 이해와 사랑을 얻기 위한 것이었다. 인간은 영적으로 삶을 진화시키기 위해 옳고 그름, 진리의 판단뿐만 아니라 두려움과 죄의식, 그리고 무능함을 창조하였다. 내가 영적이라고 말할 때 그것은 삶 전체에 대한 것이지 일주일에 어느 특정한 날에 철학적인 방식으로 말하는 어떤 훌륭한 것에 대한 것이 아니다.
당신은 억압되었고 당신만의 슬픔에 잠겨 있으며 자기 경멸에 빠져 당신 자신을 부정해왔다. 당신에게 말하겠는데 당신의 모든 생에서 했던 모든 일들이 다 괜찮다. 경이로운 분자구조의 맨 처음 중심의 진동인 하나님 아버지는 한 번도 당신을 심판하지 않았다. 신은 완벽이라는 것도 절대적 한계라는 것도 모르기 때문에 누구를 심판한다는 것을 알지 못한다. 그는 자신 전부를 사랑하는 있음이며 그 있음은 여기에 존재하는 당신들 모두와 온 세상 사람을 포용하는 힘이다.